1918년 1월 9일 미국 버지니아주 노퍽, 길이 약 160m의 미 해군 최대 화물선 사이클롭스호가 출항했습니다. 9,960톤의 석탄을 싣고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로 향했습니다. 1월 28일에 리우데자네이루에 도착하고는 석탄을 내리고 망간 광석 약 1만 800톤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이 배의 안전 적재 한계는 약 8,000톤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즉 이미 2,000톤 이상 과적 상태였죠. 문제는 하나 더 있었습니다. 우현 엔진 실린더에 금이 가 있어 한쪽 엔진만 작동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미국까지 돌아갈 수 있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2월 16일 리우를 떠나 20일 바이아에 도착했고 2월 22일 바이아에서 볼티모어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승조원과 승객을 합쳐 대략 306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3월 3일 카리브해 바베이도스에 예정에 없던 기항을 했습니다. 선체 옆 플림솔 선을 보니 물이 선을 넘어서까지 차올라 있었습니다. 누구나 과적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제하역 없이 다음 날인 3월 4일 오후 다시 출항했습니다. 그 장면이 마지막 확실한 목격이었습니다. 조난 신호도 없었고 무선 교신도 더 이상 오지 않았습니다. 3월 13일 볼티모어에 도착해야 했지만 부두는 끝내 비어 있었습니다. 해군이 수색에 나섰지만 선체도 잔해도 기름띠 한 줄 찾지 못했습니다. 6월 1일 해군 차관 프랭클린 루스벨트는 사이클롭스와 탑승자 전원을 상실로 처리한다고 발표합니다. 전쟁 중이었기에 처음엔 독일 잠수함을 의심했지만 독일 해군 기록 어디에도 사이클롭스를 공격했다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3월 초 사이클롭스가 지났을 법한 버지니아 앞바다에는 거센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과적한 광석과 한쪽 엔진 고장 그리고 폭풍이 겹친 순간 배가 한 번에 부서졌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더 섬뜩한 건 그 다음입니다. 자매 배 프로테우스호도 1941년 알루미늄용 보크사이트 광석을 싣고 세인트 토머스를 떠난 뒤 조난 신호 한 번 없이 사라졌습니다. 또 다른 자매 배 네레우스호도 같은 해에 같은 항로에서 같은 광석을 싣고 똑같이 실종됩니다. 2025년 영국 해양학자는 수조와 시뮬레이션에서 30m급 이상파를 재현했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배의 앞과 뒤를 들어 올리자 모형 선박은 가운데가 공중에 떠 있다가 두 동강 나 2분에서 3분 만에 가라앉았습니다. 사이클롭스도 이런 방식으로 부서졌을 수 있다는 과학적 설명이 제시됐습니다. 미 해군 보고서에는 이에 대해 많은 이론이 있지만 어느 것도 사이클롭스의 실종을 완전히 설명하지 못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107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이클롭스호의 잔해는 바다 어딘가에 있다고 믿을 뿐 인간이 확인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